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8월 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좀 길었지요. 사도행전 19장 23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길더라도 여러분들 한두 번 정도는 읽으시고 말씀에 대해서 또 생각해 보시고 묵상해 보시며 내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한번 말씀에 귀 기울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근본적인 권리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종교를 가질 수가 있고 또 자유롭게 종교 활동을 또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누가 어떠한 특정 종교를 강요하거나 또 강제로 믿게 할 수 없지요. 개인의 자발적인 선택에 따라서 종교를 선택하거나 또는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다종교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특별히 요즘처럼 종교 간의 갈등이 많이 있는 이러한 때에 기억해야 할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죠. 첫 번째는 모든 종교가 다 같다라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생각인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종교다원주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모든 종교는 종교 활동의 모습이 다를 뿐이지 결국에는 마치 똑같은 산을 올라가는 것처럼 다 같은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라는 것은 성경에 반대되는 그러한 주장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다른 종교, 타 종교는 우리의 적이다, 뭐 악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 그리고 다른 종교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적대시하는 것 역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참된 사랑을 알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러한 다 종교 사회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이 말씀 속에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에베소는 당시의 대표적인 다종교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회 속에서 생활하는, 그리고 또 말씀을 강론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이러한 다종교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우리의 모습은 복음의 정체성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26절에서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사람들이 만든 것, 인간이 생각해낸 그 어떠한 종교도 또 그들이 신이라 말하는 그 어떠한 존재도 진정한 신이 하나님이 아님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알았고 분명히 그 다 종교 사회 속에서 사람들에게 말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세상 사람들이 무엇이라 하든지 간에 그리스도인된 참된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고 그 복음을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결국에는 잘못된 거짓 신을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의 모습을 통해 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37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우리는 이 모습 속에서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어떠한 무력적인 그러한 행동이나 아니면 남들을 그리고 다른 종교를 적대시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평화롭게 공존하면서 여전히 복음을 선포하고 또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죠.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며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종교, 다른 신을 믿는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긍휼과 자비와 넉넉한 마음도 우리에게는 필요한 줄 믿습니다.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정말 필요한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는다라고 하는 우리 때문에 교회를 적대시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믿는다라고 말하는 우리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구주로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우리 주변에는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을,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닮게 하셔서 주님의 성품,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주님을 마음에 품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